삼, 이, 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파밍소녀 비제이 소유비입니다. 수아! 오늘 제가 먹을 먹방은 투존치킨의 가장 대표적인 메뉴, 짜잔! 오리엔탈 파닭과 케이준 치킨 소스, 아, 케이준 치킨이랑 그리고 슈슈 양념치킨입니다. 이 슈슈 양념치킨은 위에 슈슈 양념을 따로 뿌리고요. 파닭도 오리엔탈 소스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해서 오늘 치밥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들 맥주 준비해 오셨죠?
슈슈 소스 먼저 뿌려볼까요? 슈슈 소스를 이렇게 뜯어서 지그재그로 뿌리라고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럼 지그재그로 맛있게 한번 뿌려봐요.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리고 오리엔탈 소스는 파채 위에 부으세요라고 이렇게 써있거든요. 응, 파채 위에 한번 불러볼게요. 슈슈 소스에 양념치킨 위에 뿌리는 소스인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파채 위에. 오, 대박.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슈슈 양념치킨에다가 밥 한 숟갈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밥 한 숟갈. 이거 밥은 압력밥솥에서 직접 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슈슈 양념치킨밥. 이게 소스가요, 음, 쉽게 비유하자면요, 그 처갓집에 슈퍼슈프림 드셔보신 분들 있나요? 처갓집에 슈퍼슈프림 드셔보신 분들 있어요? 그 위에 흰색 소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러니까 상큼한 마요네즈? 한 조각을, 오, 이 소스가 딱, 요게 딱 좋을 것 같아, 크기가. 한 입 맛있게 먹으려면은 딱 그 적당한 크기를 찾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 있죠? 김치 요렇게 얹어서 이렇게 케이준 치킨 소스 요거에 야채를 딱 얹어서 딸기잼을 이렇게 둘러줍니다. 이거 완전 군대리아 버거인데? 이거 완전 군대리아 버거 아니에요, 여러분? 맞죠? 이렇게 싹 얹어줍니다. 응. 치킨과 빵 최강의 조합이죠. 아시네 뭘 딱. 그리고 이렇게 하나 더 싸줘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덮습니다. 자, 치빵버거 완성! 짜란! 보예, 어, 이게 맘스터치보다 맛있어요. 이거 추가하는 게 빵이 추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굳이 이거를 추가할 필요가 있나? 하나만 먹으면 되겠지 했는데 이 치킨은 그냥 이 빵으로만 계속 먹고 싶네. 음. 음. 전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하면서 밥 먹는 게 제일 행복하고 제일 좋아요.
하트 미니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트 미음 하트.
치킨 레알 대박이에요. 아, 맥주 땡긴다. 요 큼지막하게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거든요. 젓가락질을 내가 잘 못하는데. 케이준 슈슈 양념 파닭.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케, 그 투존치킨 대표 메뉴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리고 자, 찢은 이 밥에 밥을 한 숟갈 빡 떨궈서요.
감자 태풍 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트 미음 하트.
태풍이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다가 뭘 넣냐? 짜라란! 참기름!
참기름에 겨자를 넣어야 된다고요? 겨자? 겨자는 없어. 그리고 이렇게 비벼 먹으면 겁나 맛있습니다. 그래서 치밥바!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은 다 먹고 이제 이거 한 마리 남았, 한 개 남았어요. 이거 일부러 라면이랑 같이 먹으려고 빼놨어요.
치킨이랑 같이 딱 얹어서. 음! 와, 진짜 최고의 궁합. 리얼리티.
잘 먹었습니다! 빰!